2023년 1월 28일 후아유 미가서 7장 7절에서 9절 말씀. 오직 나는 여호와를 우러러보며 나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나니 나의 하나님이 나에게 귀를 기울이시로다. 나의 대적이여, 나로 말미암아 기뻐하지 말지어다. 나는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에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임이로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니 그의 진노를 당하려니와 마침내 주께서 나를 위하여 논쟁하시고 심판하시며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시리니 내가 그의 공의를 보리로다. 아멘. 주님, 오늘도 호흡 주셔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가하심에 감사드립니다. 나의 죄로 사단의 종으로 살며 주님을 외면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이제는 종에서 벗어나려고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 육신을 치며 과거로 돌아가지 않기 위해, 넘어지지 않기 위해 방클에서 무릎기도학교에서 훈련받고 있습니다. 이 얼마나 감사한지 내 영혼이 즐거워합니다. 영육이 강건해짐을 느낍니다. 변하지 않는 사람의 기질, 그것이 변해가고 있습니다. 내가 엎드러질지라도 일어날 것이요, 어두운 데 앉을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의 빛이 되실 것입니다. 주께서 나를 인도하사 광명에 이르게 하실 것입니다. 이 시간도 주님께 맡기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